푸른 하늘과 함께 가을색이 점점 짙어지는 시월의 산행길에서 가을꽃들을 만나는 재미는 참 쏠쏠합니다. 그 중에서도 길숲의 볕이 잘 드는 가장자리쯤에 무리지어 홍자색으로 피는 꽃으로 긴 속눈썹의 미모에 그윽하고 진한 향기를 가진 들꽃이 있습니다. 오늘 들꽃 얘기는 꽃향유 이야기입니다. 꽃향유의 이름은 향유가 향기가 있는 식물이라는 의미로 붙여진 이름으로 향유이면서 꽃색이 진하고 크며 아름답게 생긴 꽃이라 꽃향유라는 이름을 얻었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해주향유, 붉은 향유라 하고 꽃향유의 꽃말은 가을의 향기라 부릅니다. 꽃향유는 산지의 숲 가장자리 양지 바른 곳에서 무리지어 자라는 꿀풀과의 여러해살이 풀로 방향성 식물입니다. 줄기는 곧추 서서 뭉쳐나며 네모지고 가지를 많이 치는데 높이 육십 센티미터 정도이고 잎은 마주나며 잎자루가 있고 달걀 모양이나 끝이 뾰족하며 가장자리에 둔한 톱니가 있습니다. 꽃의 향기라 하면 보통 꽃향기를 생각하지만 꽃향유는 잎 뒷면에 분비선이 있고 여기서 그윽한 향기를 냅니다. 꽃은 구월에서 시월에 홍자색으로 피고 줄기와 가지 끝에 빽빽하게 한쪽으로 치우쳐 길이 이에서 오 센티미터의 이삭꽃차례를 이루며 바로 밑에 잎이 있습니다. 꽃뿌리는 입술 모양으로 갈라지는데 윗입술 꽃잎은 오목하게 들어가고 아랫입술 꽃잎은 세 갈래로 갈라지며 수술은 네 개로 그중 두 개는 꽃잎 밖으로 길게 나와 있습니다. 열매는 시월에서 십일월에 익고 꽃이 진 자리에 작고 많은 씨가 달리며 물에 젖으면 끈적거리며 붙습니다. 꿀풀과 식물은 전 세계에 이백 속 삼천이백여 종이 분포하며 주로 지중해 지역에서 자라고 우리나라에는 사십 속 백이십여 종이 있고 꽃향유가 속한 속명 Elsholtzia는 향유의 아름다움을 글로 표현한 독일의 식물학자 이름에서 유래하였고 꽃향유의 유사종으로는 향유, 애기향유, 가는잎향유, 좀향유, 한라꽃향유 등이 자라고 배초향, 들깨, 층꽃나무와 허브류가 친척들입니다.
꽃향유의 어린 순과 잎은 나물로 먹고 관상용으로 심으며 민간에서는 해열제로 쓰고 향료로 이용하기도 하는데, 한방에서는 꽃향유의 열매를 포함한 풀 전체를 생약명 향유라 하며 약용하는데 감기, 두통, 복통, 구토, 종기 등을 치료하는 약재로 사용합니다. 꽃향유는 향유와 형태적으로 유사하나 향유에 비해 꽃 이삭의 길이와 폭이 크며 꽃 색깔이 더욱 진하고 화려함으로 구분할 수 있고, 꽃에는 꿀샘이 있는 밀원식물이고 잎에는 향기샘이 발달해 있고 향기가 멀리서도 맡아질 정도로 강하게 풍기는데 벌과 나비에게는 치명적인 유혹이라 합니다. 이 가을 이름만 들어도 기분 좋은 꽃향유와의 만남을 놓치셨다면 북한산이나 청계산 청계골에서 길마재 코스를 오르시면 멋진 꽃향유 군락을 만나 가을을 담을 수 있습니다. 오늘 들꽃 이야기는 꽃향유 이야기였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